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연휴 잘 보내셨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이 이제 이천이십사 년의 새해 첫 거래일이었죠. 예, 그래서 한 시간 늦게 오전 열 시에 이제 시장이 시작이 됐는데, 출발할 때는 상당히 그 조심스러운, 음, 그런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과 기관이 좀 뭐 크진 않지만 매도 우위에 있었고, 개인들만 매수를 하면서, 어, 장이 사실상 시작이 됐었습니다. 근데 이제 장중에 이 수급의 주체가, 예, 확 바뀌면서 지수가 상승하는 그런 모습으로 오늘 시장을, 예, 끝냈습니다. 코스피는, 어, 마이너스 영 점 삼칠 퍼센트 정도, 어, 이렇게 하락한 상태에서 출발을 했고, 그 오전 내내 뭐 이렇다 하는 그 상승의 모습은 보여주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뭐 보합권에 올라와 있긴 했지만은, 근데 이제 오후 들면서 외국인들이 매수가 이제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을 했고, 거기에다 이제 기관들이, 기관들 매수가 좀 강력하게 일어나면서, 어, 지수는 굉장히 빠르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 에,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제 그 반도체 쪽에 가 이제 강하게 이렇게 모습을 보이고, 또 그 동시호가에서, 어, 외국인들을 한 이천억 가까이 그 사는, 예, 그런 모습을 강력하게 사는 모습을 또 보여줬고, 어, 반대로 또 기관은 또 그만큼을 팔았습니다. 외국인하고 기관이, 예, 뭐, 어, 순매수 쪽에는 있지만 서로 위치를 바꾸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은 이천이백팔십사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천백삼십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개인만 삼천사백오십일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는 이천육백육십구 점 팔일 포인트, 어, 작년 말일보다 영 점 오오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어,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예, 코스닥은 뭐 약보합권의 출발을 보였었는데, 그래도 그 출발 후에는 꾸준히 플러스권에서 움직여 나갔습니다. 근데 이제 외국인들이 좀 강하게 사러, 어, 들어오면서 지수를 일 퍼센트 이상으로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어, 계속 오후에는 일 퍼센트 이상을 계속 유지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뭐 코스닥에서는 뭐 끝날 때까지 외국인은 계속해서 매수를 늘려나가면서, 어, 끝냈습니다. 코스닥에서 오늘 외국인들은 천이백팔십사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삼백십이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이 팔백사십팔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는 팔백칠십팔 점 구삼 포인트, 어, 그래서, 어, 작년 연말보다 일 점 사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늘 장을 끝냈습니다. 오늘 장 보면 뭐 그 대만도 그렇고, 어, 홍콩도 그렇고 그렇게 썩 좋지가 않은데도 불구하고 예, 우리 시장은 오늘 선전했다, 아, 이렇게 보여집니다. 기술적으로는 양시장이 모두 다 그 새해 첫날 상승 양봉을 어, 이어붙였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아주 그 새해 첫날 좀 깔끔한 출발을 했다, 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뭐, 어, 환율은 오늘 천삼백 원 사십 전에 끝났어요. 어, 지난 연말보다 십이 원 사십 전이 예, 상승하면서 끝났습니다. 오늘 그 시총 상위에서 보면 외국인들은 삼성전자를 천팔백사십억을 순매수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백구십오억을 순매수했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백십구억 순매수했고, 삼성바이오 십이억 순매수, 네이버 백사억 순매수 이렇게 합니다. 나머지는 이제 전부 뭐 파는, 음, 그런 모습을 보였고, 기관은 삼성전자 사백육십팔억을 순매수했고, 어, 눈에 띄는 거는 포스코홀딩스 육십오억, 네이버 구십삼억, 셀트리온 이백삼십팔억 뭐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산 게 삼성전자, 엘지에너지솔루션, 네이버 이 정도고, 코스닥으로 넘어가서 보면 오늘 외국인들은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엘엔에프 전부 팔았습니다. 예, 칠십육억, 이백칠십사, 백사십구억, 어, 이렇게 전부 팔았고, 반면에 이제 기관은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는 팔고 엘엔에프는 백삼십팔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어, 셀트리온 제약을 외국인 구십오억, 기관은 삼십육억 이렇게 동시에, 예, 매수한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오늘 뭐니 뭐니 해도, 어, 어, 반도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이게 새해 첫날이니까 올해에 뭐를 이제 우리가 기대를 걸고 있느냐, 어느 섹터에, 어, 뭐 그런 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반도체, 또 그 반도체와 더불어서 피씨비 이것도 이제 같이 움직였고, 반도체 중에서는 이제 요즘 많이 말씀드렸던 씨엑스엘, Compute Express Link라고 하죠. 씨엑스엘, 그 다음에 on-device 에이아이, 에이치비엠 뭐 이런 거 전부 관련들이 올렸고, 장비, 뭐 소재 이렇게 다 올랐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게 새해에 에이아이가 기본이 깔-, 깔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시장을 확대로 해서 이 반도체 쪽에 훈풍이 불 거다 하는 이제 기대 때문에 그렇고, 또 삼성전자가 올해 반도체 사업에서만 한 십일조 이상 영업이익을 목표로 한다 이런 얘기. 그리고 이제 그 피씨비 같은 경우는 이 반도체 칩이 자꾸 이제 이 고사양화 되니까 결국 피씨비도 따라갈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고성능 피씨비 수요가 이제 증가할 거다. 이래가지고 이제 피씨비 쪽이 좀 움직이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삼성전자가 아, 야심차게 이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씨엑스엘, Compute Express Link 이쪽에서 그 메모리 동작이 검증됐다, 뭐 이러면서 이제 관련주들이 오-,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바이오인데 마이크로바이옴 관련하고 유전자 치료 관련하고 이렇게 좀 올랐습니다. 특히 이제 그 셀트리온 그룹주가 이제 통합 출범을 앞두고선 이제 급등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셀트리온 그룹이 그 다케다 제약의 그 판권 있잖아요. 의약품 판권을 중국에다 매각을 했고, 결국은 셀트리온하고 그 고바이오랩하고 이 마이크로바이옴으로 협력을 하지 않겠냐, 기대하냐. 그래서, 그래서 이제 고바이오랩을 인수하지 않겠냐라는 이제 얘기가 시장에 돌면서 얘들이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저가항공, 항공입니다. 항공, 티웨이 항공이 저가항공으로는 최초로 지난 일 년 동안 십만 오천 명을, 어, 탑승, 음, 시켰다고 그래요. 어, 그리고 이제 여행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니까 이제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항공사들이 자꾸 이제 신형 항공기를 도입한다 이런 뉴스도 나왔었죠. 예, 그거하고 국제항공운송협회에서 올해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는 약 사십칠억 명이 항공기를 이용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고 나섰어요. 어, 그래서 이제 오늘 항공 쪽이 예, 움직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많이 움직였는데, 특히 이제 그 치아 임플란트, 어, 이거는 임플란트 십이월 수출이 구천오백삼십일만 달러예요. 작년 대비해서 삼십이 퍼센트 상승한 거고, 올해도, 올해도 전년 대비해서 육 퍼센트 이상 늘어날 거다. 그래서 금액으로 칠억 팔천팔백만 달러 정도 수출 전망이 있다. 특히 이제 중국의 그 브이비피 이거 제도가 시행되니까 중국 사람들도 이제 임플란트가 상당히 대중화될 거다. 이제 그러면 우리 거 많이 사가야지 않겠어요. 이제 그런 기대 때문에 오늘 또 움직이고, 어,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새해 첫 거래일인데, 뭐 새해 희망을 담아서, 어, 새해 시장에서 주로 관심 있게 보는 쪽 섹터들이 앞장을 서서 그렇게 해서 상승으로 끝마친, 예, 그런 하루, 하루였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하나 또 말씀드리면 그 스쿨, 그 백만개미 스쿨 그 이제 삼 개월이 다가가는데 처음에 삼 개월 한 분, 육 개월 한 분, 뭐 일 년 한 분 이렇게 계시잖아요. 그래서, 어, 그분들한테 이제, 에, 내일부터, 어, 삼 개월 그 도래됐다는 안내 문자가 나갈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이제 뭐 어떻게 결제하시면 됩니다. 이런 문자가 여러분들한테 갈 거예요. 그래서 뭐 추후에 이제 만료되는 스케줄에 따라서 일 년 하신 분들은 뭐 관계없지만, 어, 그렇게 되신 분들은 순차적으로 저희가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거 이제 혹시 이게 뭐 잘못되게 들어간 거 아닌가 이런 거가 궁금하시면 카톡, 어, 카톡 그 카카오톡에, 예, 백엔트, 게, 개미, 에이엔티에스, 백엔트, 예, 백만 개미죠. 그 이름으로, 어, 연락을 하시면, 어, 저희 그 팀이 다 안내를, 예, 해드릴 겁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장 얘기 좀 해보죠. 이제 그 이제 해가 바뀌어서, 어, 이천이십사 년, 음, 근데 이제 항상 이 연초가 되면 꼭 안 바뀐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오늘 이천이십사 년의 첫 거래일이 끝났는데 다행히 이제 새해 첫 거래일부터 상승으로 마감을 해서, 어, 여러분도 상당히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기분 좋은데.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정해 놓은 거잖아요. 이 뭐 해, 뭐 달, 이런, <laughs> 이런 거는 사실 그냥 우리가 이렇게 룰로 정한 거죠. 태양력 뭐 이렇게 해서, 어. 그래서 이제 해가 바뀌고 또 달이 바뀌고 뭐 늘 이제 우리가 그렇게 가지만 사실 주식 시장의 흐름이라는 게 이런 카렌다 베이스로 뭐 달력에 따라서 바뀌고 그러는 거는 사실 아니죠. 예, 그래서 시장에 사실 더 영향을 주는 거는 시장에 지대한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런 환경적 그 상황이 바뀌면 그거에 대한 반응으로 이제 주가가 움직이는 거죠. 떨어지든지 뭐 오르든지 뭐 하는 이유가 그런, 그런 거지 뭐 예, 달이 바뀌었다 이래가지고 뭐 그렇게 예, 되는 건 아니죠. 어. 그래서 어, 어, 어떻게 보면 지금은 작년 십일월부터 계속해서 지금 이어지고 있는 그 흐름 속에 있다. 이렇게 보는 게 이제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그동안 계속해서 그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그 흐름 속에서 영향을 주는 큰 흐름이 바뀌지 않는 한, 어, 우리 시장은 이제 그 같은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 예, 그렇지만 이제 일월의 그 상승의 강도, 또 뭐 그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어, 우리가 중간에 좀 내려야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이제 연말에 한번 여러분들한테 해, 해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우리 시장에 영향을 주는 거는 우선 이제 제일 크게 거시적으로 보면 미국 시장이에요. 그거는 뭐 우리가 원톤 원하지 않던, 특히 이제 우리는 미국 시장에서 신경 쓰는 게 국채, 미국 국채 금리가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이제 각종 그 경, 경제 지표, 어, 인플레이션 지표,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영향을 많이, 예, 신경을 쓰고 그걸로서 미국 시장을 이제 판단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뭐 그 미국 시장이 그런 결과로 이- 인해서 움직이면 우리 시장도 어쩔 수 없이 상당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어, 섹터들도 그래요. 미국에서 뭐 이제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런 거 되면 그것들 밑단에 전부 반도체 관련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우리 시- 우리나라 이제 산업 구조의 반도체가 굉장히 강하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 이제 반도체가 움직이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예, 다른 나라, 뭐 홍콩이나 이런 데랑 좀 다르게 나타나는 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는 이제 반도체 쪽이 예, 많이 올랐으니까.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미국 시장의 영향을 우리가 그 벗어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다만 크게 영향을 받냐 안 받느냐의 그 차이만 있을 뿐이지, 예, 그런 거는 올해도 이제 계속되지 않겠느냐. 근데 이제 천만 다행인 게, 어, 미국 시장에서도 어, 에이아이 기반으로 한 그 반대쪽, 반도체 쪽에 그것들의 활약, 또 그 반도체가 좀 그동안에 좀 뭐 불경기, 반도체 불경기를 에, 지냈는데 이 반도체의 재부흥, 뭐 이런 거를 이제 기대하면서 그 많은 반도체 섹터들이 움직이잖아요. 우리도 뭐 에이치비엠, on-device 에이아이, 씨엑스엘 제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말씀드리지만 이제 그런 것들이 움직이는 게 이제 천만 다행이고, 거기에 붙어서 이제 바이오가 또 새롭게 관심을 끌면서 이렇게 예, 같이 움직여 준다는 거, 뭐 그 밖에도 뭐 여러 가지 있지만 큰 흐름으로 이제 그 두 흐름이 이렇게 탁 틀어진 거, 어, 이게 이제 예, 시-, 오늘 우리 시장도 그렇고 앞으로도 올해도 이것들이 상당히 시장 움직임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시장이 움직이는 건 좋아요. 시장이 오르고 이러면 좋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시장은 오르는데 내가 가진 주식이 올라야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시장은 막 오르는데 지수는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은 안 오른다. 그러면 뭐 이게 시장 올라서 좋은 게 아니라 속이 더 상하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아예 작년에 일찌감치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어. 뭐 스쿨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고 여러분한테. 그게 뭐냐면 우리나라 시장을 제가 규정을 했잖아요. 그럼 한국 주식시장이 뭐냐? 그러니까 어떤 분은 뭐 한국 시-, 주식시장 안 돼서 나는 뭐 미국 시장 갈랜다 뭐, 어? 어? 그리고 뭐 어떤 분은 뭐 한국에서 잘 못하면서 뭐 미국 가냐 막 이러면 막 이러는데 뭐 어디 가서든지 돈만 버시면 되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어디 가서든지 돈을 벌려면 그 시장이 어떤 시장인지를 정확히 파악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 시장이 무슨 시장인지 정확히 파악이 안 되는데, 어, 그거 왜 우리 옛날 속담에 누가 뭐, 어, 장에 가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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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고 나도 따라 장에 간다. 이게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어떤 상황의 시장인가가 명확하게 규정이 돼야 돼요. 응, 그러면 그거에 맞게 해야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 일찌감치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나라 시장은 네, 모멘텀 시장이다. 어, 우리나라 시장은 모멘텀 시장이다. 정의하자면 미국 시장은 펀더멘탈 시장이다. 음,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 맞는 방법, 펀더멘탈 시장에 맞는 방법을 우리 시장에 적용하면 잘 안 맞아요. 어. 우리 시장은 뭐예요? 모멘텀 시장이에요. 우리 시장은 모멘텀 시장으로 가야 돼요. 그럼 모멘텀 시장을 뭘 가지고 모멘텀 시장이라고 우리가 그러는 거냐? 그럼 모멘텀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게 단기적인 수급이에요. 모멘텀 시장에서는 단기적인 수급이 굉장히 중요해요. 제 아무리 뭐가 해도 단기적인 수급이 깨지면 주식이 못 올라요. 음, 그게 이제 우리 시장이 갖고 있는 특징이에요. 그럼 그 특징에 맞춰서 내가 투자 전략을 에, 짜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거잖아요. 아, 뭐, 어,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 년에는 뭐가 주도주가 되겠습니까? 뭐, 근데 사실 그 논쟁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주도주는 벌써 예비 명단이 딱 나와 있잖아요. 그 중에서 하나가 될 게 뻔해요. 어, 근데 이제 저 중요한 건 사실 주도주가 뭐냐가 아니라 그것들을 언제 사고 언제 팔 거냐. 그 주도주 섹터 안에 들어가는 각각의 종목들을 언제 사고 언제 팔 거냐가 더 중요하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주도주 잘 맞춰 친다고 돈 버는 게 아니라 그 맞춘 주도주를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를 잘하는 게 사실은 에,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이상한 주도 논쟁, 뭐 주도 논, 논쟁할 때 뭐 남이 가는 안, 안 가는 뒷길에 꽃길이 있다, 뭐 역발상을 하라, 그런 거 하, 그게 복잡하게 주식 투자가 이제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아니 남들이 다 좋다고 사면 그게 올라가죠. 그러면 그거 같이 가다가 남들이 팔라고 파는 것 같으면 나도 팔고 나오면 되잖아요. 어. 근데 뭐 일부러 뭐 역발상하려고, 어? 또 일부러 뒷길이 꽃길이라고 뒷길이 낭, 낭떨어진지도 모르잖아요. 어. 그러려면 이상한 종목 가지고 있다가 꼼짝도 안 하고 뭐, 어? 그러면 이제 뭐, 뭐 하기 좋은 말로 뭐 한 일, 이 년 푹 묵어서, 어, 기다리고, 이게 무슨 주식 투자가 묵은지 만드는 것도 아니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한국 시장에서는 그게 맞지가 않아요. 여러분 주식을 사갖고 한 삼 주 동안 내리 빠지기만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게 묵혀두면 돈 되지 이러고 여러분 그거 버티실 것 같아요? 못해요.
그럼 왜 그러냐면 우리 시장이 그렇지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그러니까 더 중요한 게 언제 사고 언제 파냐. 그럼 제가 그동안 어, 썸네일에서 위에 달아드렸던 그런 주식들 있잖아요. 제가 뭐 종목을 추천하진 않지만 이거 주의 깊게 한번 따져보세요 하는 건데, 그 주식들만 갖고도 매매 원칙을 적용시켜서 매매를 했다면 요즘 수익 많이 나요. 어, 많이, 여러분 아실 거예요. 많이 난, 나는 거. 그거는 제가 잘 봐서 그런 게 아니라 그 매매 원칙을 적용시키는 거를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자꾸 그 매매 원칙을 보고 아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십일 이평이면 어떻게 된다 뭐 이러면 그게 이 주 동안 수급이고 단기 수급이고, 그 십일 이평이 우상향을 가면 어, 괜찮지만 이게 우하향이 가면 이거 내려야 된다, 위험하다, 뭐 이제 이런 거 이제 가장 핵심만 거기서 이제 다 뭐 응용돼서 막 나오고 이게 이슈주냐 뭐 아니냐에 따라서 뭐 조금 다른 건 있지만 일단은 기본 원칙이 그렇게 잡아놓으면 그 원칙을 지켜야 되는데 너무 이제 고집부리고 뭐 아니면 너무 어, 샀던 종목을 사랑한 나머지, 예, 그러니까 그냥 그거를 행동에 안 옮기시는 거예요. 되게 간단해요. 행동에 옮긴 분하고 안 옮긴 분하고 어, 수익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럼 무슨 행동, 돈 버신 분이 뭐 기가 막힌 종목을 어디서 발굴해 갖고 와서 그게 아니라 그 원칙을 안 지켜서 그런 거예요. 그 이익 나는 분은 지켰기 때문에 그런 거고. 어, 그러니까 그냥 올랐다가 그냥 욕심부리 다시 떨어지고 그러면 뭐 소용이 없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십일 이동평균선의 그 슬로프 기울기는 이거는 거의 주식 투자의 생명선이나 똑같은 거예요. 어, 이건 우리나라 시장에서 절대로 안 틀려요. 어, 그러니까 이거를 기본으로 삼으시는 건 올해도 하셔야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외국인이 사건 팔건, 기관이 사건 팔건, 개인이 사건 팔건, 그건 다 수급에 영향을 주죠. 천하 없는 외국인이 우리나라 주식을 사도 어, 수급에 나타나요. 어, 십일 이평의 슬로프가 바뀌어요. 몰래 어디서 자기들끼리 만나서 주식 주고 돈 주고 이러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게 명확히 나타나는데 그거를 애써 부정한다. 어, 그러면 안 된다. 그러니까 특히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거 철저히 예, 지키실 필요가 있다. 아, 이런 당부를 오늘 이제 첫날 이렇게 드립니다. 그 백만개미 스쿨은 잠시 후에 여섯 시쯤 제가 영상을 하나 좀 올려드릴게요. 의료 에이아이 관련된 그 집중 분석 영상을 뭐 길지 않은 십 분 이내로 해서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해 첫날 첫 거래일 시황 정리는 이렇게 끝내고 내일도 장 끝난 다음에 저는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